오늘 저녁에 여러분들과 같이 잠깐 말씀의 은혜를 나눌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네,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죠. 저에게는 사실 두 주간의 쉬는 그런 시간이라고 하지만 항상 마음과 생각은 목회의 연장선상일 수밖에 없고요. 이제 가을 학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또 어떤 방향성을 허락하실지, 제가 준비하는 그런 방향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허락하실지를 계속 기도하면서 마음에 묵상하면서 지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귀한 찬양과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 교회의 가을에 또 귀한 도약의 시간들을 허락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번 가을 학기에 이제 제자훈련도 또 사역훈련, 청지기 훈련, 모든 이제 말씀의 훈련들을 시작할 때에 아직까지 훈련을 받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훈련을 빨리 지원들 하시고 훈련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은 잘 모를 수 있지만 우리가 언제 어느 순간에 지나간 다음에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런 시간을 갖지 못한 것이 너무나 후회된다. 후회돼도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해 라는 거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시간을 주실 때 잘해야 돼요. 여러분이 건강이 있을 때 잘해야 돼요. 다 끝난 다음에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할 건강도 안 되고 시간도 안 되고 여력이 안 되면 그때 땅을 치고 후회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의 은혜를 나눌 푯대를 향하여, 제가 여러분들과 깊이 이 시간에 나눌 말씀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한 주제 가지고 여러분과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사실은 지금까지 살면서 그런 생각해 봤어요. 참 멋있고 내가 참 부러워했던 사람이 누군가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굉장히 멋있다, 참 부럽다 하는 사람들 혹시 누군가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다 잘나서 부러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경성고등학교 때 우리 경성고등학교 교내 합창대회가 있었어요. 경성고등학교 1반부터 15반까지 있어요. 무지하게 많아요, 하간에. 그것도 주간이야. 야간 또 생겼어요. 야간 고등학교가 또 생겨서 경성고등학교 야간까지, 그건 10반까지 있는 거야. 하여간에 참 많았어요.
그 1학년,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각 학년마다 15개 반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많았겠어요. 한 반에 고등학교는 저 때는 60명이었어요. 60명. 중학교 때는 70명인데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60명으로 줄더라고. 60명이 되니까 얼마나 널널한지. 지금 저기 우리 뭐 한 반에 몇 명 있나 그랬더니 몇 명 있어요? 25명. 그는 있다만 거네. 생기다만 것 같은. 너무 널널하게. 한 반에 60명씩 15개 학급, 1학년, 2학년, 3학년. 그러니까 토탈 몇 학급? 45개 학급이 학교 교내 합창 경연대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반마다 학년마다 얼마나 열심히 했겠어요. 그런데 합창 경연대회 준비하면서 처음 시간에 우리가 준비하는데 지휘, 우리 반 친구가 지휘하고 반주도 우리 반 친구가 반주하는데, 그래서 피아노 반주하는 친구가 우리 반에 별시답지도 않게 봤던 친구인데 피아노를 치는 거예요. 얼마나 잘 치는지 몰라요. 막 제가 그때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았어요. 너무 멋있고 너무 부럽고, 나는 어렸을 때 뭐 했나 싶은 거예요. 그 친구가요, 손도 뭐 남학생이니까 뭐 벌벌 일이 있겠어요. 그런데 건반을 왔다 갔다 치는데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너무 멋있게 봤어요. 나만 그런가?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겠어요? 또 한 사람이 그렇게 멋있고 부럽게 여기는 거, 그 사람은 오늘 성경을 기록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사실 여러분, 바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성경학자의 연구 논문에 의하면 외모적으로 굉장히 역사적인 거의 독보적인 추남 중에 하나입니다. 키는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코는 딸기코였대요. 눈은 아주 째져. 키가 난장이 같고. 그러니까 외모적으로는 매력이 하나도 없는, 정말 볼품이 하나도 없는, 그 논문을 이렇게 썼어요. 한 세기에 하나 말까한 세기적인 추남이다. 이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뭐 다 믿을 건 아니지만 대충 보면 굉장히 굉장히 못생긴 것 같아요. 참 매력은 없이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이 제 눈에는 너무나 매력덩이에요. 너무나 멋있는 사람.
제 인생의 롤 모델이기도 하지만 저는 구약에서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가장 존경하고 가장 좋아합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정말 매력, 볼매라고 하죠. 볼수록 매력덩이인 그런 사람. 제가 그 사람을 부러워하고 그 사람을 왜 정말 매력을 가진다라는 건 외모적으로 보는 게 아니죠. 그죠? 그 사람의 영성이죠. 그 사람의 인격이고요. 그 사람이 이 땅에 살면서 보여줬던 얼마나 많은 언행들, 그런 모든 것들이 그 사람을 참 매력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외모적으로는 굉장히 초라하기 그지없는 외모였지만 참 그 사람에게는 너무나도 많은 매력이 있었어요. 한 번 인생을 살면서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인격적인, 그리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신앙을 가지고 달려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과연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었길래 성경에 기록한 그 바울의 인생은 얼마나 멋있고 얼마나 부러운 인생이길래 그럴까? 17절 말씀 보십시오. 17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굉장히 자신감 있죠. 정말 볼품없는 사내가 한다는 이야기가 나 본받아, 나 따라와 하는 거죠. 얼마나 자신감이 있으면, 얼마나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이 있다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신 있게 본받으라고 하는 것은 그의 정직함, 그의 신앙, 그리고 겸손함, 그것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겠죠. 그 사람의 기본적인 것, 정직하고 그리고 겸손한 것, 이건 기본이죠. 거기다가 사도 바울 같이 정말 가장 예수를 본받으려고 달려갔던 인생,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으려고 노력했던 그 사도 바울은 자신 있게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본받으라. 어떤 모습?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 가장 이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롤모델 아니겠어요? 참 모든 면에 있어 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을 본받으라 합니다. 과연 이 바울이 어떻게 살았길래 그렇게 자신 있느냐? 저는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버릴 것은 버리고 취할 것은 취했던 사람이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은 사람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얼마나 멋있는 사람이냐, 그리고 얼마나 본받을 만한 것이 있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사도 바울의 인생은 버릴 것은 버릴 줄 알고 취할 것은 취할 줄 아는 그런 인생이었다.
여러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았던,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중심의 인생이었어요. 모든 가치의 기준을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두고 살았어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여러분 아시죠? 예, 베냐민 지파에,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얘기해요. 여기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는 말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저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참 대단했던 그런 거다, 그 정도가 아니라 왕족 출신이고 귀족 출신이라는 거예요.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우리나라 더 쉽게 말하면 양반이에요. 정통 양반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래봬도 쌍놈의 집안이 아니라 양반 집안 사람이야. 그때 당시에 헬라 철학의 거두가 있었는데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그 철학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랍비 가말리엘의 그 문화생 중에 아주 앞서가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더군다나 여러분, 이 사람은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자예요. 특권층이에요. 귀족이었고 그 어떤 사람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더군다나 거기다가 산헤드린 공회의 공의원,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한국에서 국회의원 이상 되는 권력가예요. 국회의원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쉽게 말해서 뭐 국회의원 정도 된다, 그냥 표현하기 위해서 하는 정도지, 2000년 전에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이라고 한다면 오늘날 국회의원 수준이 아니에요. 그보다 엄청난 권력을 가졌다. 한마디로 말하면 휘황찬란한 인생이에요. 그죠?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는 그 순간부터 자기의 모든 것들, 기득권이라든지 갖고 있었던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버렸어요. 다 가치 없는 것들로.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읽었지만 8절 끝에 보니까 배설물로 여겼대요. 무가치한 똥처럼 여겼. 아무런 기대를 갖지 않는 그런 것들로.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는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없는 이런 엄청난 것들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순간부터 배설물로 여겨버려요. 왜 그래요? 취할 것은 취하고 버릴 것은 버릴 줄 아는 가치관이에요. 인생을 살면서 절대 가치. 이거는 정말 무가치한 거야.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달려갈 때에 별로 가치가 느껴지지 않는 것들은 다 버리는 거예요. 배설물로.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여러분, 이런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보면 발견되는 곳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9절 보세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저는 오늘 저녁 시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 말씀을 좀, 이 단어를 좀 나누고 싶어요. 어디서 발견되고 싶어요? 그 안에서. 바로 앞에 8절 끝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 싶다는 거예요. 자기의 있어야 될 곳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 2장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에 예루살렘 성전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잃어버렸죠. 그리고 발견된 곳이 어디였어요? 예수님이 어린 예수님을 발견한 곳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발견돼요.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 뭐가 이상합니까? 나를 어디서 찾았다고 그래요? 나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알지 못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전에 계셔야 했었고, 그리고 성전에 갔으니까 가니까 거기서 예수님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할 곳은 성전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책이 있어야 될 곳, 책을 사려면 어디 가야 해요? 서점 가야 돼요. 모처럼 만에 읽지도 않는 책이지만 한번 책 사보겠다고 이마트를 가면 이마트는 있구나. 다른데 뭐 저 생선 사려면 어디를 가야 돼요? 생선 가게 가야 돼요. 옷 사려면 어디를 가요? 옷 가게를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가야 할 곳, 있어야 될 곳, 하나님이 정하신 곳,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달려가는 그 인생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야 될, 그리고 취해야 될 우리의 인생이 되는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제가 이번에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교회에서 허락해 준 그 시간을 지나면서 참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어요. 이제 앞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있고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해 주셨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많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 정말 어떻게 이 많은 성도들과 함께 이 땅에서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의 천국을 이루면서 어떻게 달려가야 되는가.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주시는 거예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여러분, 사실 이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이죠. 모세가 죽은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이 율법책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어디를 가든지 네가 잘 될 것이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고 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 찬양을 주시면서, 야, 우리 창대교회 하나님께서 또 다른 은혜를 또 부어주시겠구나. 저는 이제 가을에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 성도들과 말씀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깊이 우리가 공부도 하고 또 암송을 특별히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제자훈련을 하면 특별히 어떤 그 구절, 69절이면 69절 그 암송 말씀을 하지만, 제가 이번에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 성경의 한 부분 부분을 전체는 아니지만 그 한 절만이 아니라 몇 절이라도 그 연결된 그런 말씀들을 좀 우리가 암송할 필요가 있겠고 우리의 가슴에 좀 새겨야 되겠고, 왜냐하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을 해결하는 능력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여호수아에게 나타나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그 말씀을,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구나. 우리 창대교회 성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자꾸 묵상하고 그 가슴에 새기고 입술에 새겨야 되겠구나. 특별히 그러면서 우리가 그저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가슴속에 새긴 다음에 분명한 방향 설정이 돼야 돼요. 그 방향 설정이 바로 푯대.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14절 말씀에 보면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는 인생을 한번 살면서 향방이 없는 인생이 아니에요. 분명한 방향이 있고 푯대가 있어요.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분명하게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갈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는 우리 하나님의 기쁨의 성도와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분명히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달려가는 거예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 사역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방향 설정을 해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가슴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인생 구절 한 구절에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 구절, 내가 제일 좋아하는 하나님의 말씀 내 머리에 이거 있습니다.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구절, 요즘 보니까요, 인생 네컷인가 뭐 그런 거 있대요. 사진은 죽으라고 인생 네컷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내 속에 아무것도 나오질 않아. 내 인생에 가장 내 가슴을 두드리는 하나님의 말씀, 적어도 몇 구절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를 능력 있게 끌고 갑니다. 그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개입하시는 놀라운 통로가 될 것입니다. 우리 찬양할까요? 우리 내일 이번 주 주일날 여러분 두려워 말라라고 하는 찬양과 푯대를 향하여 이 두 찬양 이제 할 거예요. 이번 주일날 오늘 못 오신 성도님들은 아마 무슨 찬양인가 모를 거예요. 이번 주일날 여러분 마지막 파송의 찬양할 때도 이 두 찬양할 것이고 계속해서 할 텐데 여러분 아는 척하면서 찬양하셔야 돼요. 이 찬양은 어렵지 않습니다. 두려워 말라 이 찬양하면서 여러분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찬양해 볼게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다시 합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널 굳세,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의 의롭게 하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여러분, 어렵지 않죠? 가사가 단순하고 반복이 돼요. 그러나 여러분, 이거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를 여러분 가슴에 꽉 잡으세요. 여러분, 이 가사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끌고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소연하시는 거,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찬양하도록 하십시다. 여러분, 이 찬양이 내 신앙의 고백이 되도록 찬양하세요.